안녕하십니까. 레지스탕스 정광용입니다. 국민의힘이 내일 9월 1일 날 국회에서 열리는 정기국회 개원식에 전원 모두 상복 차림으로 참석하기로 했습니다. 국민의힘 원내 관계자는 민주당이 일방적인 국회 운영으로 의회 민주주의가 사실상 사망 선고를 받지 않았냐. 그러니까 한복 차림 같은 정치적 쇼보다는 실질적인 여야 협치를 촉구하는 의미를 담은 것이라고 인터뷰를 했는데 사망 선고가 내려졌다. 이게 어떻게 해서 이런 결정이 나오게 됐냐 하면은 우원식 국회의장이 백혜련 민주당 의원의 제안을 받아들여가지고 정기국회 개원식에 한복을 입고 참석해 줄 것을 여야 의원들에게 요청하자 웃기지 마라. 우리는 전부 다 상복 차림으로 가겠다. 송언석 국민의힘 원내대표는 오늘 31일입니다. 원내 알림을 통해서 전 소속 의원들한테 검정 양복, 검정색 넥타이, 그리고 건조 리본 등의 복장 규정을 준수해가지고 상복 복장 규정을 준수해가지고 내일 오후에 열리는 정기국회 개회식 및 제1차 본회의에 참석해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어떤 때는 이런 쇼같이 보이기도 하지만 이런 게 집회보다 훨씬 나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 사진은 그대로 뭐 쇼를 할 수가 없죠. 사진 그 자체를 뭐 조작을 할 수가 없으니까 사진 그 자체로 나가는 것만으로도 웅변이 될 수가 있습니다. 박성훈 당 수석 대변인은 국회에서 기자들과 만나가지고 여당의 입법 폭주와 입법 독주에 항의하는 메시지를 담고 있다면서 특히 3대 특검법 개정안에 대해서 강하게 반대한다는 목소리가 담겨 있다. 민주당이 일방적인 국회 운영으로 의회 민주주의에 사실상 사망 선고를 내리지 않았느냐. 사망 선고가 나왔으니까 당연히 상복 입고 전원 참석한다. 이게 오래간만에 국민의힘이 제법 뭔가 하는 것 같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거기다가 여러분도 들으셨겠지만은 장동혁 대표가 이재명하고 단순히 만나는 것은 의미 없다 하고 이걸 보이콧했죠. 만남을. 그러면서 장동혁 대표는 이재명에게 단독 면담을 역제안했잖아요. 1대1로 만나자는 겁니다. 그런데 1대1로 만나는 것은 사실상 대통령실에서 거부할 것으로 알려졌는데 거부가 아니라 물밑에서 조율 중이라고 합니다. 이재명이가 어지간히 똥줄이 탄 것 같습니다. 1대1 만남. 그러니까 여야정이 아니라 여당은 빼고 정청래 빼고 장동혁하고 이재명 1대1로 만나는 것을 처음에는 거부하는 메시지가 나왔었죠. 그런데 가만 보니까 이재명이 똥줄이 탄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거 1대1로 만나는 것도 고려해 보겠다 하면서 물밑에서 교섭 중이라는 이 설명이 국민의힘에서도 나왔고 대통령실에서도 나왔습니다. 장동혁 대표가 이재명하고 1대1 회동이라면 이라는 조건으로 수용 의사를 밝히면서 뭐 계속 수용을 안 할 수는 없을 테니까 1대1로 만나는 것은 수용하겠다고 하자 여야 영수회담 성사 여부가 정치권의 관심사로 갑자기 떠오르는데, 장동혁 대표와 이재명 측, 즉 양측은 형식과 의제 등을 두고 물밑 협상에 나선 가운데 대통령실에서도 물밑 협상에 나섰다고 한다면 성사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거론되지만 지금 현재 여야가 극한 대치를 하고 있고 여차하면은 국민의힘은 이거 본회의고 나발이고 뭐 전부 다 싹 보이콧하고 지금 바깥으로 나온다고 이미 이야기했고 이미 나왔고 들어가가지고 상복을 입고 전부 다 퍼포먼스를 한 다음에 또 나올지 모르는데, 그런 상황에서 과연 그 영수회담이 실현될 수 있을까라는 데 대해서 국민의힘 박성훈 수석 대변인은 오늘 국회 소통관에서 기자들과 만나가지고 의제와 내용에 관해서 대통령실과 논의하고 있는 상황이다 하면서 현재 물밑에서 조율 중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서 박수석 대변인은 가급적 국민의 민생과 관련된 내용이 두 분 사이에서 논의되는 자리가 만들어져야 한다 하면서 이미 1대1 이 공은 대통령실로 넘어간 상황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대통령실에서도 메시지가 나왔습니다. 대통령실 역시 국민의힘과 이와 관련한 협의를 이어가고 있다는 점을 인정했습니다. 강유정 대통령실 대변인은 오늘 언론 공지를 통해 가지고 이재명과의 회동은 현재 물밑 협의 중이며 일정이 정해지는 대로 공지하겠다라고 하는데, 지금까지 대통령실은 강유정 대변인은 여야정 이렇게 해가지고 여당과 야당이 같이 만나는 걸로 돼 있었는데 이거 갑자기 분위기가 바뀌는 것 아니냐는 이 벌써 분석이 나오죠. 일단 회동은 현재 물밑 협의가 진행 중이라고 하는데 이 회동까지만 얘기했습니다. 1대1이라는 이야기는 안 하고 있습니다. 아직은요. 장동혁 대표는 국민의힘 연찬회를 마친 뒤에 기자들과 만나가지고 이재명과 회동 이후에 대통령과 제1야당 대표가 따로 시간을 가지고 고통받고 있는 국민의 삶에 대해서 진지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시간이 돼야 한다고 조건을 붙였습니다.
어쨌든 장동혁 대표가 역제안을 한 셈인데 이 배경에는 다양한 해석이 나오죠. 국민의힘은 이 만남을 통해서 1대1 회동을 통해서 국민의힘이 원하는 의제를 관철하고 전국 주도권을 확보하기 위한 전략이라는 시각이 있습니다. 거기다가 정청래를 제껴버리면 정청래는 낙동강 오리알이 되는 이미지가 가기 때문에 사실상 또 장동혁 대표는, 여러분 장동혁 대표쯤 되면 꿈이 뭐겠습니까? 자기 대통령 후보 또는 자기 대통령이겠죠. 그러니까 자기 체급을 키워야 된다는 그런 것도 있죠. 장동혁 대표가 자기 체급을 키우는 건 저는 100번 찬성합니다. 그 다음에 당 안팎에서는 여야 회동, 이 여야정 회동을 아예 무산시키기 위한 장동혁 대표의 전략적 행보로도 보고 있는데 1대1 아니면 안 받겠다 했으니까 아마 정청래를 패싱하는 데 대해서 이재명이가 부담을 상당히 느낄 것이기 때문에 이게 과연 진짜로 만나지겠느냐 하는 데는 아직도 확정적으로 성사되지는 않았다고 봐야 되고, 저도 현실적으로 수용하기 어려운 조건을 내밀어 가지고 여야 회동 이거 자체를 무산시키거나 피하려고 하는 의도도 있다고 봅니다. 장동혁 대표로 볼 때는 아예 안 만나는 게 더 이익이죠. 그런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장동혁 대표가 만약에 이재명을 1대1로 만난다면은 모든 현안을 이재명하고 논의하는 거는 A, B, C 이래 정했다면은 D, E, F, G, I 뭐 전부 다 싹 다 꺼내가지고 이재명하고 만나기 전에 기자들이 잔뜩 모였을 때 대통령실에 가가지고 딱 적어 가가지고 이재명이 옛날에 했던 것처럼 처음부터 끝까지 쫙 읽어보는 겁니다. 대통령 만나기 전에. 이럴테면 미국에서 갑자기 1,500억 달러를 추가로 퍼준 이유가 무엇인지 물어보겠다. 들어가 물어보겠다 하는 식으로 쭉쭉쭉쭉쭉. 그러면서 지금 현재 너희들이 지금 독재를 하고 있는데 이 독재를 앞으로도 계속할 것이 물어보겠다. 그 여부를 확실하게 대통령한테 물어보겠다 하면서 대통령 만나기, 이재명 만나기 전에 이것을 다 낭독을 하고 들어가라고 제가 지금 요청하고 싶습니다. 반드시 이것을 해야 되는 거죠. 이재명이도 옛날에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저기 1대1 회담이 성사되게 되면은 이거는 기자들이 전부 다 모입니다. 평상시에 잘 안 나오던 기자들도 다 모이게 되는데 그때 가가지고 카메라 다 켜져 있는 상태에서 국민의힘 측에서도 자체 국민의힘 TV가 있으니까 카메라 동원하고 해가지고 완전히 완전히 요구 조건을 받아들여지고 안 받아들여지고 그런 걸 따지기 전에 싹 다 이야기하고 나서 이재명이 만나러 들어가는 겁니다. 반드시 그렇게 해야 됩니다. 반드시 그렇게 해야 돼요. 그러면은 이거 길거리 집회 100번 하는 것보다 낫습니다. 왜냐? 언론을 타니까. 지금 언론은 솔직히 말해서 국민의힘 보도량이 저쪽하고 비교해서 말도 안 되게 부족하잖아요. 언론을 흔들어 뿌리는 전략 써야 됩니다. 거기 가서 아예 이 스피커가 주어지고 마이크가 주어질 때 셀이 있는 대로 그동안 우리 보수 우파에서 나왔던 이야기를 전부 싹 다 낭독하고 이런 점을 물어보겠다, 이런 점을 따지겠다, 이런 점을 토론하겠다, 막 이런 식으로 쫙 모든 안건 다 적어가지고 싹 다 들고 가지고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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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기 전에, 회동하기 전에 낭독을 쫙 끝낸 다음에 들어가야 됩니다. 그 방식을 반드시 써줄 것을 요청하고, 저도 장동혁 대표하고는 직접 통하는 라인이 없긴 한데 나름대로 저도 이 전략을 전하겠습니다. 그리고 내일 국민의힘 상복 입고 가는 김에 아이고 대이고까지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뭐 최근에 뭐 장례식장 가보면 대부분 상주들이 상복을 검은 양복에 깜짝 넥타이 그러고 리본 달고 뭐 이러는데, 아예 한복으로 우리 전통 상복을 입고 가면 또 그건 또 어떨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뭐 갑자기 전통 상복 이거 입고 들어가면 이제 기절초풍을 할 테니까 그런 방식을 쓰는 것도 언론의 관심을 잡아 끄는 데는 지금 무조건 언론 관심을 끌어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미성태님 거짓말쟁이인데 그게 통할 거예요. 거짓말을 못하게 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재명 만나기 전에 이걸 싹 다 하라는 거예요. 이재명 만나기 전에. 만나고 나면은 땡이에요. 이재명 다 거부하더라도 땡이고, 거부하거나 말거나 요거 조건 싹 다 적어가지고 쫙 처음부터 다 읽어버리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만나면 이거 대박 터지는 겁니다. 반드시 그렇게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상복을 입은 김에 막 곡소리까지 했으면 참 좋겠고, 아이고 대이고 막 뭐 이제 가면 언제 오나 막 그런 것까지 했으면 좋겠는데 얼마나 할지는 모르겠습니다. 국회 그 자체를 집회의 장으로 활용하는 거죠. 집회가 거리에서만 하라는 법이 있습니까? 국회 본회의장을 아예 집회의 장으로 활용하면 정말로 내일 대박이 터질 것 같습니다. 그 두 개 꼭 전하고 싶습니다. 잠시 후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